고요의 숲. 아야.
짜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RAID 검색 사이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파밍하다가 나온 이 챔피언이 좋은지 아닌지 모를 때가 있잖아요. 그럼 이 사이트에 이 캐릭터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면 평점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평점을 보고 내가 키울지 말지 분간하면 될 것 같다. 근데 이 사이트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볼게요. 일단 저는 영어를 잘 못해요. 그래서 한국어 번역 기능이 있어야 돼. 자, 뭐 예를 들어서 볼게요. <clears throat> 뭐가 있을까? 알루어에 대해서 한번, 내가 이 알루어를 얻었어. 근데 얘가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어. 그러면 검색을 한번 해보면 좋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번역기를 돌려. 한국어 해가지고 필터를 사용합니다. 자, 봐요. 데몬스폰, 공격, 그리고 서사역. 대충 이렇게 검색해요. 그럼 알루어 이렇게 뜨잖아요. 그래서 얘가 좋은지 안 좋은지 고민되면 전체 평가 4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은데? 하면서 이렇게 검색을 해볼 수 있다. 그러면은 여기에 막 PVP mastery랑 뭐 이렇게 PVE mastery랑 PVP mastery 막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리고 장비도 추천해줍니다. 추천 PVE 통계, 뭐 추천 PVE artifact 세트 이런 식으로 장비까지 추천해주고 mastery까지 추천해줘서 좀 키울 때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다. 또 뭐가 좋은지 언데드 무리 밴시 얘가 좋은지 한번 알아볼까요? 그러면 필터 언데드 무리 지원이죠? 레어 반시라고 돼있네요. 그럼 밴시 평점 2.5. 쓰레기야. <laughs> 쓰레기. 이러면 어째. 갈아버려. 2.5면 안 쓰는 것 같은데요. 2.5면 안 쓸 것 같아. 리뷰도 별로. 그래도 거미의 소굴에는 평가가 나쁘지 않다. 그래서 거미의 소굴 때는 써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평가겠죠? 이 친구는 더 안 좋네요. 구비 지팡이 인기드.
어? 뭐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검색해볼까? 다시. 필터. 실반 감시자. 지원. 희귀. 얘 맞네. 얘 2점이네요. 안 좋아, 안 좋아. 전체 평가 2점. 2점이면 별로 안 좋은 것 같죠? 아, 쫄작하는데 써야 될 것 같은 그런 친구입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이 캐릭터가 좋은지 나쁜지에 대해서 가장 쉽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여기 그냥 밑에 리뷰가 많은지 적은지 좀 눌러봐서 얘 키울지 말지 고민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십자군이 왜 이렇게 높지? 8천 몇 개가 있는데? 좋은 친구인가 봐요, 십자군. 뭐임? 신성기사단? 공격. 에? 1점인데? 1점인데 왜 이렇게 리뷰가 좋지? 뭐예요? 얘가 얘가 아닌가? 옷이 똑같아서 맞는 것 같은데? 뭐예요? 빨리 얘 왜 <laughs> 알려줘.
뭐임? 진짜 이거 궁금해서 오늘 잠 못 잘 것 같은데요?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은 이 친구가 좋은지 안 좋은지 <laughs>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파밍한 이 캐릭터가 아니면 내가 뽑기로 얻은 이 캐릭터가 좋은지 안 좋은지 궁금할 때 이 검색 사이트를 이용해서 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빠방! 다음에 또 좋은 제가 알면서 유익하다 싶은 정보가 있으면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봐주셔서 감사합니다.